안녕하세요. 오늘도 돈 많이 버셨나요? 경제전문 BJ 럭키제이입니다. 제 방송을 보시면서 실제 뭐 설명은 잘하고 예측은 맞는데 실제 계좌 투자를 그렇게 한 건지 실제 그 부분들이 맞는 건지 만들어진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방송용 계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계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계좌를 어떻게 거래했는지 간단하게 보시면 되고요. 사실은 투자 대회에 나가시는 계좌에 비하면 수익률이 너무 저조하고 제 개인 계좌에 비해서 수익률이 높진 않죠. 하지만 그런 걸 보시지 마시고 강의가 우선이잖아요. 투자 정보하고 뭐 수익을 내려면 강의를 안 하고 직접 투자에 집중을 하겠죠. 그런 것보다는 제가 강의했던 내용, 예를 들어서 스캘핑 할 때 절대 잃지 않는 방법, 또는 이슈가 되는 종목들 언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맞는지 그걸 확인하는 시간만 가지십시오. 그래서 지금 일자별로 한 번도 손절이 없이 모든 종목에서 수익이 났죠. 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그전에는 강의를 할 때 요 실시간 투자를 하면서 하지 않고 그냥 강의만 했었어요. 그러다가 4월 2일 처음 시작을 했죠. 아이크래프트 그냥 당일날 현장에서 뭐 가격이 5% 이상 상승하는 게 보여서 스캘핑 당일날 5% 이상 먹었습니다. 요 한 종목 바로 시작하자 5% 이상 먹는 거 스캘핑으로 나쁘지 않죠. 그리고 나서 코퍼스 코리아를 말씀드리면 코퍼스 코리아도 스캘핑으로 5% 이상 6%를 먹었고요. 요 한신기계를 보시면 0.81가 나올 거예요. 수익률이 얼마 안 되죠. 동신건설 적어요. 수익이 적죠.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? 한신기계가 많이 안 움직인다. 그러면 2% 미만으로 해서 제가 말씀드렸죠. 크게 보지 말고 2% 선만. 근데 2% 선도 제대로 안 나온다 생각했기 때문에 2% 미만에서 매도를 걸고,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크게 안 움직일 거라 생각하고 짧게 보고 1. 몇 프로에서 매도를 하고 수수료와 세금을 떼고 0.81, 마찬가지로 동신건설도 마찬가지고요. 덕성 같은 경우에 여기가 실현손익이 생각보다 25,000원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 방송 그대로예요. 25,000원대 실현을 보시면 되고 28,000원대, 27,000원대 이럴 때 매도를 해서 물량을 줄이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보시면 수익률이 작다라는 게 보여요. 좀 이해가 안 가죠. 왜냐면 제가 방송을 드렸을 당시에는 8,000원 만원에 매집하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왜 이 계좌는 만원에 매집이 안 돼 있을까요? 제가 그 방송을 할 당시에는 이쪽 계좌를 안 주셔가지고 실시간으로 매수를 하면서 방송을 드린 게 아니라 방송용 계좌는 4월 2일자 방송부터 저한테 계좌를 주셔서 매수 매도를 하라고 하셔서 제 기억으로는 덕성 주식이 22,000원까지 급락했을 때 이게 조정을 받을 때 잡아도 되는지 강의를 하면서 잡으시라고 설명드리면서 그때 아마 실시간 투자로 제가 잡는 걸 보여드렸을 거예요. 강의 밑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. 덕성 그래서 좀 매도를 하고 덕성 물량도 지금 어느 정도는 들고 있고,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덕성 주식을 제 개인 계좌는 다 팔아버렸습니다. 덕성이 나빠서 그런 건 아니에요. 덕성 주식 말씀드린 대로 4만원, 뭐 6만원 더 갈 수도 있고 확률이 높다고 봐요. 적게 가더라도 지금 이상은 무조건 갑니다.
테마주기 때문에 대선 테마주고 대선까지 많이 남았어요. 충분히 가는데 저는 지금 제 개인 계좌는 덕성 주식을 다 판 이유는 당분간은 적어도 재미가 없을 것이다. 조정이 어차피 되든 안 되든, 되면 낮은 가격에서 매수를 할 거고, 안 되고 지금 보합으로 이렇게 간다 치면 조금 있다가 다시 담아도 된다라고 판단하에 이렇게 간 부분인데, 그런 판단이 안 서는 분들은 적당한 물량은 담아두셔도 됩니다. 내려갔다가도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물량을 지금 상태에서 늘리거나 이러지 마시고요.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익 실현을 다하고 좀 조정받을 때 다시 물량을 담으려고 덕성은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LG화학 우선주 이 매도 체결가가 이렇게 돼서 수익 한 5%밖에 안 보고 우선주는 매도를 좀 했는데요. 요 이유는 간단해요. 사실은 제 계좌는 이 가격에서 매도를 안 하고 오히려 매수를 했어요. 41만 원 선에서 추가 매수를 했는데, 이건 제가 강의하는 계좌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LG화학 우선주를 매입가 40만 원 선에서 20주를 샀으니까 800만 원을 이 계좌에 담았더라고요. 그때는 강의용 계좌라는 생각보다는 무조건 LG화학 우선주는 오를 확신이 너무 99.9% 마음에 가득 차서 물량을 많이 담았는데, 문제는 요걸 강의용으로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물량을 조금 줄였어요. 물량을 좀 줄이면서 한 5%, 그리고 생각보다 조금씩 빨리 가는 성향도 있기 때문에 물량을 줄였고, 오늘 아침에도 LG화학 우선주는 물량을 좀 줄이려고 매도를 걸어뒀습니다. 상승으로 양봉 뜰 때는 무조건 들고 계십시오. 눌림목에서도 지켜보시고 확실히 눌림목이다 했을 때, 물론 꼭대기에서 팔면 좋죠. 머리 끝에서 팔면 좋아요. 하지만 눌림목 확인하고 좀 늦게 팔아도 이게 더 유리해요. 왜냐면 머리라고 생각했을 때가 머리가 아니라 거기가 어깨고 쭉 더 갈 수도 있잖아요. 한참 가고 어깨가 아니라 허리일 수도 있어요. 계속 갈 수도 있으니까 절대 저처럼 이렇게 이 가격에 파시면 안 됩니다. 항상 상승하는 종목은 그대로 들고 계시다가 눌림목을 확실히 확인하고 조금 더 낮은 가격에 팔 수 있어요. 본인 판단보다 꼭대기 여기서 팔까? 했는데 눌리는 걸 보고 더 확인하고 낮아도 상관없어요. 그래도 그렇게 파는 게 매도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왜냐면 이게 상승으로 가면 팔고 나서 후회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차트를 지켜보실 수 있는 분들은 차트를 좀 지켜보시면서 매도를 하시고, 아니면 오히려 그런 분들은 저는 LG화학 우선주 이런 주식은 너무 좋은 종목이니까 중장기로 가져가십시오. 그걸 그렇게 계좌를 못 보는데 굳이 단타, 스캘핑, 스윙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은 길게 느긋하게 한 30% 40% 먹고 중장기로 길게 보시기 바랍니다. 뭐 운 좋게 뭐 얼마 안 됐으니까, 기간이 얼마 안 됐으니까 100% 모든 종목에서 수익을 냈고요. 포인트는 제가 강의해드린 부분과 맞냐 안 맞느냐가 중요한 겁니다. 오늘 계좌 설명은 제가 강의하는 부분 추천드리는 거 매수 타이밍, 매도 타이밍에 맞춰서 했을 경우에 100% 수익이 났느냐 안 났느냐를 보시고, 사실 이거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제 개인 계좌처럼 오히려 차라리 손해를 많이 보고 손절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좀 수익이 크게 나는 게 오히려 낫겠죠. 이게 오히려 더 수익률이라든지 금액적으로 커지니까요. 하지만 제가 강의 드린 것처럼 잃지 않는 투자 기법, 꼭 상승하는 종목들 잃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린 부분이니까요. 그렇게 참고하시고 앞으로도 방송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주변에도 홍보 부탁드립니다. 이상 경제전문 BJ 럭키제이였습니다.